천지일보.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삼 점 팔 퍼센트 오르며 삼 개월 연속 오름세를 이어갔습니다. 상승폭은 지난 삼월 이후 칠 개월 만에 가장 컸습니다. 통계청은 이일 소비자 물가 동향을 통해 지난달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백십삼 점 삼칠로 일 년 전보다 삼 점 팔 퍼센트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소비자 물가는 최근 삼 개월 동안 삼 퍼센트대 상승률을 기록했는데 점차 상승폭이 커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중 농축수산물 가격이 일 년 전보다 칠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한 달 전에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했던 것보다 오름폭이 커졌습니다. 채소류를 비롯한 농산물이 십삼 점 오 퍼센트 오르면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후 이십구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통상적으로 농산물을 수확하는 가을에는 공급이 늘고 가격이 안정화되지만 올해 이상저온으로 출하가 늦어지면서 가격이 불안정해졌습니다. 농산물 가격이 높아지면서 전체 물가 상승에 기여한 정도는 영 점 육일 퍼센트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농산물 가격이 전체 물가를 영 점 육일 퍼센트포인트가량 끌어올렸다는 뜻입니다. 김보경 통계청 경제동향통계심의관은 채소 성장기의 이상 저온 현상과 기상 여건 등이 예년보다 좋지 않으면서 농산물 가격이 전년보다 상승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농산물 값이 오르면서 장바구니 물가 지수들도 크게 상승했습니다. 생선, 해산물, 채소, 과일 등 기상 조건이나 계절에 따라 가격 변동이 큰 품목으로 구성된 신선식품 지수는 일 년 전보다 십이 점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난해 구월 이후 십삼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